안녕하세요. 여러분, Dream Rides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대한민국의 첨단 장비와 방위산업 이야기를 쉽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립니다. 오늘은 교육 목적의 해설로 이천이십육 년형 해성쓰리의 순항미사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해성쓰리는 한국이 개발한 순항미사일 계열의 최신 확장형 모델로 알려져 있으며 주로 해상 플랫폼과 연계되는 성격의 무기체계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기술적 세부 절차나 군사작전 지침 대신 미사일이 갖는 의미와 기술적 특징, 그리고 전략적 정책적 맥락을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순항미사일이라는 용어부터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순항미사일은 고정된 탄도 궤적을 따르기보다 항행 시스템을 이용해 목표를 향해 비행하는 무기체계의 한 종류입니다. 해성 계열은 그러한 분류에 속하며 배치 방식과 운용 목적에 따라 여러 변형이 존재합니다. 해성 쓰리는 이러한 계열에서 더 발전된 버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해성 쓰리의 개발 목적은 단순한 공격 능력 확장이 아니라 국가 방위 역량의 다각화와 억지력 강화를 위한 것입니다. 최근의 무기 개발 흐름은 단순한 파괴력 경쟁을 넘어서 정밀도, 생존성, 전자전 대응력, 그리고 통합된 지휘 통제 시스템과의 연계성을 중요하게 봅니다. 해성 쓰리아이도 이런 큰 흐름 속에서 설계 개량이 이루어진 것으로 이해하면 쉽습니다. 기술 측면에서는 공중, 해상, 지형 환경을 고려한 항법과 유도 기술이 핵심입니다. 또한 탐지 회피와 생존성을 높이는 설계 요소가 포함될 수 있으며 플랫폼 간 연동, 예, 함정, 잠수함, 지상 통제 체계 등과 같은 측면 역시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서는 구체적 운용 방식이나 민감한 성능 수치 등은 다루지 않겠습니다. 이는 안전과 법규 준수 차원에서 필요한 조치입니다. 네, 해성 쓰리를 포함한 국내 무기체계의 발전은 방위산업 전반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방위기술의 역량 향상은 관련 산업의 연구개발, 알앤디, 고급 제조 역량, 그리고 전문 인력 양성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군사적 효과를 넘어서 경제적, 기술적 파급 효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음, 정책적 측면에서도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주 국방 역량의 증강은 외교 안보 전략과 밀접히 연결됩니다.
어느 한 국가의 무기 개발이 주변 국가의 긴장을 곧바로 심화시키는 것은 아니며 대부분의 경우 억지력 강화와 방위 능력 보강을 통한 안정화 의도로 해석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무기체계는 국제법과 각국의 외교적 합의, 그리고 군축 비확산 규범을 고려한 틀 안에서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시청자분들이 흥미를 가질 만한 요소로는 기술의 진화 방향, 관련 산업의 성장 가능성, 그리고 지역 안보 환경에서의 전략적 함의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학술적, 정책적 관점에서 접근할 때 더 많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예컨대 미사일 기술의 발전이 방위 정책에 어떤 영향을 미치며 동시에 국제사회에서의 책임 있는 무기 기술 관리가 왜 중요한지 같은 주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안전 윤리적 주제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무기 체계에 대한 정보는 공개된 자료를 바탕으로 교육적 목적으로 전달되어야 하며 어떠한 형태로도 불법적이거나 위험한 행위를 조장해서는 안 됩니다. 이 채널의 모든 콘텐츠는 그러한 원칙을 준수합니다. 이 영상이 유용했다면 DreamRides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기술적 배경과 정책적 맥락을 균형 있게 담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